자, 오늘은 세빈이랑 아빠랑 데이트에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세빈이는 입술에도 뭐 바르고 볼터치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한번 가볼까요? 작은 차 타고 가자. 네, 저희는 지금 세빈이랑 아빠랑 둘이 데이트하러 갔는데 다운타운에 있는 Urth Cafe에 가기로 했어요. 세빈이 지난번에 가봤지? 얼굴 좀 보여줘봐. 립스틱도 바르고 모자도 쓰고 새로 산 옷도 입었어요. 그래서 아빠랑 지금 갈 건데 지금은 저녁 6시 13분이라서 조금 막히는 시간이라서 17분 정도, 6시 반. 네, 저희는 지금 갑자기 아트 디스트릭트에 왔어요. 그래서 옛날에 공장단지였지만 지금은 그래피티라는 그림 같은 걸 해서 유명해진 곳. 그 중에서 Urth Cafe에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려고 왔어요. 세빈이랑 아빠랑. 기분 좋아요?
네.
자, 찻길이니까 조심해야 돼요. 여기를 보여드리면 앞으로 잠깐 보여줄게요. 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장단지처럼 생겼는데 그림들이 다 있어요.
아, 아빠 저기 electric bike 있어.
그래? 여기 세빈이 좋아하는 스쿠터도 있네.
응.
다양한 종류의 티들이 있어요. 머그컵들. <laughs> 자, 주문을 다 해서 밖에 앉으려고요. 저 맨 끝에 앉을까? 네, 여기 앉으세요. 자, 이렇게 주문을 하면 번호표를 주고 갖다 줘요. 저희는 치킨 커리 샌드위치랑 에그 샌드위치는 브런치 메뉴인데 한번 시켜봤어요.
<laughs>
세빈이 예쁘게 나오나? 근데 모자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나오는데? <laughs> 물 떠와야겠다.
내가 무서워.
세빈이가 아빠 물 떠줄 거야? Thank you. 저는 뭐 정기적으로 딸이랑 나오지는 않는데 시간이 있으면은 같이 나오려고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오늘은 <laughs> 자기가 혼자 다 옷 준비하고 그러는데 아빠랑 데이트해야 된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왔는데요. 물 갖다 줘서 고마워요. 세빈이 것도 갖고 와야지. 네, 여러분들도 여럿이 가족여행이 아니라 이렇게 둘이서 나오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치?
응.
아빠랑 둘이 나오니까 더 좋지요?
다 재밌어.
여기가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세빈이 커서 어떤 사람 되고 싶다고 했지?
Doctor or scientist.
그 이유가 뭐야?
왜냐면 모르겠어.
사람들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다며.
응.
갑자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.
<laughs>
<laughs> No. 배가 고파요. 89번이에요. 밥을 주세요. 세빈아, 세빈이는 아빠가 세빈이를 사랑하는 것 같아, 안 사랑하는 것 같아?
사랑하는 거지.
근데 아빠가 진짜 궁금한데, 아빠가 세빈이를 사랑하잖아. 근데 안 사랑한다고 느낄 때가 있어? 없어? 한 번도? 아빠가 언제 세빈이 무섭게 한 적도 있잖아. 그때 세빈이 안 사랑한다고 느끼지 않았어? 안 느꼈어? 왜?
몰라.
몰라? 아빠가 세빈이를 사랑해서 화낸 건가? 근데 아빠는 그러지 않을 때도 있는데? 그래도 세빈이는 아빠가 항상 사랑한다고 느끼는구나. 그게 좋은 거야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니,
<laughs> 그거 아니야.
아빠는 이긴 줄 알고 카운트를 바로 여기서 해야 되는데 이 손가락으로 해서 그런 건데. 가위바위보. 너무 심심해서 우리 셀카 찍었어요. 배가 너무 고파서 비디오를 찍고 있어요. 지금 30분째 음식이 안 나와요. 세빈이 배가 고파서 지금 약간 이상해졌어요.
<laughs>
Oh yeah, it's coming.
Right, your egg sandwich and chicken curry.
This is egg sandwich? Thank you.
Did you order any drink?
<gasps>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건 브런치는 egg 샌드위치랑 샐러드. 세빈이 거는 빵은 똑같은 것 같아. 우와, 커리랑 치킨에 아까 아빠 설명해줬잖아. 낮에 점심 먹을 때. 예. 하나 잘라줘 볼게 한번. 어때? 화장실 가자. 저희는 다 먹고 화장실을 갈 거예요. 먹고 왔는데 화장실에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. 자, 음식 맛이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 줄래요?
맛있었어요.
어떤 게 맛있었어요?
빵.
빵? <laughs> 그러면 다음에 빵만 살까? 안에는 맛이 없었어?
맛있었는데 빵이 제일 맛있어.
아, 빵이 제일 맛있었어요.
여기 근데 배터리
다음번에는 이렇게 남았어요. 다음번에는 빵을 많이 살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이 빵이 어떤 종류인지 한번 물어보고 가야겠다. 그치? 오케이. 다시 차에 가서 이거 놓고 가자.
엄마 보기엔 엄마가 이거 먹으면 맛있다고 할 것 같아.
그래?
응.
이렇게 밥을 먹고 해가 지면 조금 추워져요, 여기가. 그치?
응.
거기가 추워지는데 우리는 이 샌드위치를 놓고 스쿠터 타려고 하고 있어요. 지난번에 여기 와서 세빈이가 처음 여기 있다. 저런 거 탔거든요. 그래서 지난번에 돈을 거기 차지해 놓은 게 있어서 그걸로 한번 타보려고. 근데 손에 뭐 들고 있으면 안 돼서 지금 이거 놓고 가려고 합니다. 이렇게 완전 공장단지예요. 두 손으로 들어야겠다. 떨어질 것 같아.